이라고 크게 외쳐주시면 다시 아까 그 자세고 젠틀하시고 멋진 승무원이 나오실 겁니다. 자, 다 같이 하나 둘 셋 외칠게요. 하나 둘 셋, 제트님! 감사합니다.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너무 반갑습니다. 대한민국 최초의 목적지 없는 비행, 아니면 이 비행 자체가 목적인 여러분들을 모시고 아주 특별한 시간을 갖게 되어서 아주 행복합니다. 행복을 그리는 철학자라고 불리는 앤드류 매출스라는 사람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떤 곳에 꼭 가야지 행복한 것은 아니다. 여행하는 과정 자체가 행복한 것이다. 여러분들도 지금 행복을 느끼고 계신가요? 네, 그럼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아마 인류가 태어난 이래로 가장 선망했던 곳, 정말로 꿈에 간절히 그렸던 곳을 여러분들이 지금 바로 목격하고 계십니다. 바로 하늘 위 세상이잖아요. 오늘따라 날씨가 너무 좋아서 볼수록 아름답고 또 평화롭고 정말 행복합니다. 코로나 블루 시대에 정말 제주항공이 어떤 일을 할 수 있을까, 우리가 가장 잘하는 일이 무엇일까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아마도 많은 사람들에게 행복한 여행을, 그런 경험들을 나누는 것이라고 생각했고요. 그래서 오늘 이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오늘 특별히 항로가 하트 모양이잖아요. 대한민국 최초로 이런 하트 모양의 항로를 운항해 주시는 우리 조종사들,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정말로 특별한 재미와 행복을 즐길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는 우리 객실 승무원들, 그리고 보이지 않지만 안전을 위해서 애쓰고 있는 정비사들, 혹시 여기에 자제분이 정비사이신 분 계신가요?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이분들의 힘으로 저희가 하늘을 날고 있는 겁니다. 정비사들, 또 운송 직원들, 그 다음에 운항관리사들, 그리고 이 프로그램을 기획해 주신 마케팅 직원들, 홍보 직원들, 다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참고로 오늘이 월급날입니다. <laughs> 그리고 또 한 번 특별한 분들을 소개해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오늘 기자분들이 많이 타셨습니다. 오늘의 아주 특별한 시간을 기록하기 위해서 정말로 애쓰고 계시는 기자분들을 위해서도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그렇지만 오늘의 주인공이자 오늘 이 무대를 가장 아름답게 빛내주시는 분들은 바로 여러분들, 우리 고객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깊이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감사를 그냥 말로만 해서는 안 되잖아요. 그렇죠? 행동을 해야 되고 선물로 증명해 보여야죠. 지금부터 여러분들의 큰 박수와 함께 럭키 드로우 시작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여기 사연을 보내주셨는데요. 우리 첫 번째 선물은 뭔가요?
혹시 아까 5만 원 리프레시 쿠폰 다 받으셨죠? 다 받으셨나요? 네, 감사합니다.